생명의 연금술. 종교2. 하나. 종교는 사랑과 같다. 눈에 콩깍지가 씌어지면 남의 말이 들어오지 않고 상대에 빠지게 된다. 그 사랑이 식고 나서야 남들이 했던 수많은 말들이 귀에 들어온다. 둘. 교리에 빠지는 건 술에 취하는 것과 같다. 한번 취하면 그 못난 교주도 신랑, 주님으로 보인다. 셋. 종말론에 빠진 것은 설탕물을 먹은 것과 같다. 이후 다른 먹거리들은 어떤 맛도 맛이 무미하다. 넷. 하나의 신앙을 갖게 된 것은 그 안에 하나의 태양을 갖게 된 것과 같다. 우러러 보이는 그 안의 태양은 하늘에 떠있는 다른 수많은 별과는 비교조차 허용할 수 없을 만큼 실질적 뜨거움이 있는 빛나는 존재다. 생각이 깨어 하늘 높이 더 올라 그 궤도 위에서 다시 볼 수 있게 되면 태양은 수많은 별들 중 하나이고 그보다 뜨겁고 찬란하고 큰 별들이 부지기수임을 비로소 알게 된다. 다섯. 종교 이야기는 어느 대학에서 했던 실험조사와 같다. 학생들이 컴퓨터 앞에 앉아 각각 자신들이 정보를 입력해 컴퓨터에서 출력해주는 분석지를 받게 하였고 그 반응을 조사했다. 컴퓨터가 학생들에게 출력해준 내용은 대체로 다음과 같다. 당신은 개성이 뚜렷하고 자존심이 강하며 창의적이다. 강한 듯 보이나 감성적으로 여린 부분이 있어 어려운 사람을 보면 동정심이 생기고 불의 앞에서는 정의감이 발동되곤 한다. 머리가 좋으나 관심 없는 분야는 잘 쳐다보지 않으며 자신을 깊이 알아주는 사람 앞에서는 자신을 내놓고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려는 경향이 있다. 조사에 응한 학생들은 대부분 컴퓨터가 분석해준 자신의 성격 분석이 상당히 맞는다고 여겼으며 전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학생은 없었다. 조사자 개인이 받아든 각각의 내용은 실은 동일한 것이었다. 컴퓨터가 출력해준 성격풀이가 맞는다고 생각하게 된 건 내용이 인간의 보편적인 내성을 담고 있었기 때문이다.
종교인들이 자신들의 신앙과 믿음이 옳다고 생각하게 되는 건 그 가르침이 인간의 보편적인 가치들을 말하고 있기 때문이다. 같은 내용의 같은 가르침인데 자신의 종교가 제일 옳고 자신의 종교만이 구원을 가져다 줄 것으로 믿게 되는 것은 그 경전의 가르침의 내용이 90% 이상 옳기 때문이다. 옳은 것을 다루고 가르치는 종교의 특성 때문에 사람들은 내 종교는 다 옳다는 함정에 빠지는 것이다. 자신들의 종교가 옳은 것을 가르치고 있으며 그래서 옳으며 나아가 모든 것이 옳을 것이라는 착각으로 가게 되는 것이다. 이것이 종교인들이 일반적으로 빠지는 착각과 오류의 현실이다. 다른 사람들이 믿는 종교도 똑같이 옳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종교인들은 컴퓨터가 다른 학생도 똑같은 것을 출력해줬다는 것을 모르는 것과 같다. 컴퓨터가 해준 분석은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한 것이지만 그것을 자기만의 것으로 확신하게 되면 틀리게 되는 것이다. 종교인들의 심리 상태는 이와 같다. 많은 부분에서 맞기 때문에 믿음을 시작하게 되는 것인데 한번 믿음을 가진 후에는 이해 안 가는 부분이나 의아한 부분, 석연치 않은 곳은 잊거나 눈을 감고 가게 되는 것이다. 믿음을 갖기까지 힘든 것처럼 한번 믿음을 가진 다음에는 약간의 단점은 너그러이 하게 되고 분명히 안해하게 되는 것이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한다. 당신의 믿는 종교는 옳다. 하지만 과연 완벽한가?